사실 점 빼는 것은 레이저로 점을 빼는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점 뺀 이후의 사후 관리입니다. 점을 뺀 다음에 사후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함몰 흉터나 아니면 뭐 비후성 흉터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점을 빼지 않음만 못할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점 빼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점 뺀 이후에 그냥 듀오덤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재생크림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점 뺀 이후에 신경 써야 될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점 뺀 후에 관리할 때 주의사항, 즉 점 뺀 이후에 이쁘게 아물게 하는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궁금증들에 대해서 해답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이번 편을 보시기 전에 바로 앞편, 즉 점 뺀 후 관리법 일 편을 꼭 보고 이 편을 보시길 바랍니다. 점 뺀 자리에 소독제로 닦아내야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즉, 점 뺀 다음에 우리가 재생테이프를 갈아줄 때 갈아주는 사이마다 소독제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대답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깊은 상처나 오염된 상처의 경우에는 우리가 빨간 약으로 알고 있는 베타딘 같은 물질들을 써서, 즉 균을 죽이는 목적으로 소독을 하긴 하지만 점 뺀 것과 같은 깨끗한 상처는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점을 빼고 난 다음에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나오는 삼출물에는 우리가 각종 재생인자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독제로 닦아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소독제를 쓰지 않으면 생리식염수를 약국에서 사다가 일일이 생리식염수로 닦아내야 하냐? 물론 병원이라면 우리가 생리식염수로 환부를 닦아내겠지만 집에서 있는 경우에는 굳이 생리식염수를 약국에서 사다 쓰실 필요는 없고 그냥 수돗물로 닦아내셔도 됩니다. 현재 점을 빼는 것과 같은 깨끗한 상처의 경우에는 탭 워터, 즉 수돗물로 닦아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진물이 날 경우에는 수돗물로 가볍게 환부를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점 뺀 부분에 우리가 그러면은 반창고나 거즈 같은 거 붙이면 안 돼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점을 뺀 것과 같은 깨끗한 상처에 반창고나 거즈 같은 거를 붙이게 되면 초반에 나오는 삼출물에 의해서 그러한 거즈가 바짝 마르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데, 거즈를 떼어내면서 이 딱 붙여진 부분이 다시 마이크로한 트라우마를 주면서 벗겨지기 때문에 다시 염증 반응을 유발시켜서 상처의 회복을 더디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듀오덤과 같이 hydrocolloid 드레싱 제제를 사용을 해서 습윤된 상태를 만들어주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점 뺀 다음에 우리가 재생 테이프에 붙어서 나오는 진물, 즉 부풀어서 생기는 이러한 진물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많이 보셨겠지만 우리가 점을 뺀 부위에 듀오덤 같은 제제를 붙이면 우리가 수시간이 지나거나 뭐 하루 이틀 지났을 때 부풀게 되는 현상이 보이고 그 안에 진물 같은 것이 가득 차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다 상처에서 나오는 진물이라고 생각하고 좀만 진물 보면 바로 갈아버리고 이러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점을 빼고 난 초반에는 우리가 진물이라고 생각하는 삼출물에는 재생인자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즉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원장님, 그럼 진물이 가득 머금게 해가지고 계속 며칠간 유지해요? 아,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습기가 너무 찬 상황은 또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우리가 진물이 배어나오기 전에 재생테이프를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초반에 한두 번 갈아줄 때만 이렇게 재생테이프가 부푸는 것과 같은 삼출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한 두세 번만 갈아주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이러한 삼출물이 거의 관찰이 되지 않으므로 그러한 단계가 되게 되면은 우리가 한 이, 삼 일마다 갈아줘도 괜찮습니다. 재생테이프를 며칠간 붙이고 며칠마다 갈아줘야 되느냐? 앞에서 대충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점의 깊이나 아니면 점을 깎을 때 손상된 피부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듀오덤을 붙였을 때 나오게 되는 삼출물의 정도가 다르게 되는데, 처음 듀오덤을 딱 붙인 다음에 조금 부푼다고 해서 갈아주는 것이 아니라 삼출물이 밖으로 배어나오기 전에 한 번쯤 갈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출물이 많이 생기는 사람은 반나절도 안 돼서 그러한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일 일 넘어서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두 번 이렇게 갈아준 다음에는 사실은 삼출물로 인해서 이러한 재생테이프 부푸는 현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데, 그럴 때는 하루에 한 번 정도 갈아줘도 되고 청결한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 이, 삼 일에 한 번씩 갈아줘도 무방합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듀오덤을 갈 때 우리가 딱지가 있는 경우에는 딱지가 떨어지도록 확 떼어내는 게 아니라 최대한 딱지가 좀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살살 천천히 듀오덤을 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점 뺀 이후에 이렇게 딱지가 생기는 경우에는 우리가 딱지 아래쪽에 아직 활발하게 상처가 아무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딱지를 다시 뜯어내거나, 즉 듀오덤 같은 것들을 바로 뜯어내서 딱지가 떨어지는 경우에 다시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는 마지막 잎새처럼 최대한 남아있게 하도록 어, 설명을 드립니다. 재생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세수해도 되냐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듀오덤과 같은 재생테이프는 어느 정도 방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심하게 문지르지만 않으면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는 방식으로 세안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듀오덤은 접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듀오덤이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세안을 팍팍 밀어서 해서 떨어지게 된다면 결국 딱지를 그냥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서 떨어뜨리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염증 반응이 다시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듀오덤을 붙인 상태에서 강하게 밀거나 억지로 확 뜯어내게 되면은 딱지가 떨어지면서 밑바닥에 염증 반응이 다시 유발이 되므로 세안할 때는 최대한 톡톡톡톡 쳐주는 방식으로 가볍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생 테이프를 며칠간 붙이고 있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이 있는데 사실 딱 며칠간 붙여야 된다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 보통 일 주 정도를 얘기를 하고 점의 깊이가 깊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까지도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좀 딱지가 빨리 떨어져서 밑바닥 부분이 빨갛게 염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아직 삼출물이 있는 경우에는 좀 더 길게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점을 너무 많이 빼버려 가지고 재생 테이프를 다 일일이 붙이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편평사마귀나 뭐 쥐젖을 뺀다거나 아니면 점을 한 번에 여러 군데 빼는 경우에 우리가 재생 테이프를 붙이는 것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또 거의 한 반나절 넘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점 뺀 이후의 주의사항 중에 첫 번째가 뭐였죠? 바로 보습입니다. 즉 보습, 습윤된 상태가 최대한 계속 빈틈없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생크림이나 아니면 바세린 같은 것, 아니면 우리가 상, 상처에 감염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항생제 연고 같은 것을 수시로 계속적으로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재생테이프를 붙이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시술 당일이나 그 다음날 정도까지는 물이 안 닿는 것이 좋습니다. 점 뺀 부위가 간지러운데 이것은 뭐 새살이 돋고 있는 것 때문에 간지러운 건가요? 라는 질문들이 꽤나 많습니다. 상처가 아물 때 딱지가 생기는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살짝 간지러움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점을 빼는 정도로 우리가 아무는 과정에서는 환자분들이 간지러움을 느끼는 경우는 사실은 드뭅니다. 대다수는 뭐다? 우리가 이 재생테이프 붙인 부위에 재생테이프에 의한 엘러지나 아니면 항생제 연고에 대한 엘러지 반응 때문에 접촉성 피부염이 생긴 경우가 사실 대부분입니다. 가끔 수술을 받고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수술 부위에 진물이 심하게 나고 막 간지럽기도 하고 따가운 증상 때문에 오시는 분들 중에 상처가 악화된 줄 알고 놀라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꽤 많은 분들이 수술 후 반창고, 즉 드레싱 제제에 의해서 접촉성 피부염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초기에 정확한 진단이 내려지지 않으면 이러한 접촉성 피부염이 계속 반복이 되어서 오히려 접촉성 피부염 때문에 염증 후 색소침착 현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피부과를 내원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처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재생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재생테이프가 어느 정도 자외선 차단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재생테이프에 붙인 부위에는 굳이 선크림을 위에 발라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재생테이프를 붙이지 않은 자리에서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고 이렇게 붉은 부위에서 자외선을 그대로 쬐주게 되면 염증 후 색소 침착이 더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테이프를 뗀 이후에는 선크림을 그 어떤 부위보다도 더 열심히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점 뺀 후 관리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알아봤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점 제거는 사후 관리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과 돈을 들여서 우리가 점 제거를 잘 해놓고 이후에 사후 관리 제대로 못해서 우리가 색소 침착이나 아니면 비후성 흉터 아니면 함몰 흉터 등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세더셀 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